이미지의 3요소로 이루어집니다. 그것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함은 물론이고 확고한 일상생활과 모든 소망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 묘법이기도 합니다. 먼저 조식이라는 호흡법에 의해서 산소를 체내에 충분히 공급함으로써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평소 생활 속에서의 마음 자세를 뜻하는 정심, 즉 모든 일을 긍정적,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으며 불평을 하지 않는다. 이 삼원칙을 중심으로 바른 마음 자세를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함으로써 좋은 상념을 자신의 마음속에 형성해 갑니다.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그 좋은 상념, 선한 생각을 강하게 작동시킴으로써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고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정심조식법을 실행함으로써 누구나 틀림없이 인생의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